자, 실록에 이런 기록이 나오는데 다른 기록이 더 있어요. 자, 이것이 이 이야기를 좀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죠. 유명한 이항복, 이항복이 유연전이라고 하는 글을 씁니다. 유연 이야기를 쓴 거예요. 이건 또 몇 가지 우연이 겹쳐서 이항복이 유연에 대한 글을 쓰게 되는 건데요. 자, 이원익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항복과 이원익은 아주 가까이 지낸 사람들이죠. 이원익이 임진왜란 직후에 창덕궁 서쪽 문 바깥에 살고 있었는데 마침 그 옆집이 누가 사는 집이었냐면 유연의 부인 이씨의 친정집이었던 거예요. 어, 이 처형당한 유연이 이미 결혼을 했고 부인이 있었고 부인이 이씨였는데 그 이씨의 친정이 바로 이원익의 옆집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두 집 사이에서 이 이야기가 전달이 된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전달이 됐냐면 유연의 부인이었던 이씨가 남편이 죽은 다음에 한글로 이 기록을 했다는 거예요. 이 기록은 지금 남아있지 않지만 한글로 쓴 이것이 옆집으로 건너가서 이원익이 그 전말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항복한테 이원익이 아, 우리 옆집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좀 이거 글로 하나 써줄 수 없겠나 해가지고 이항복이 그 글을 썼다는 거예요. 그럼 이 글은 누구의 관점에서 쓰여진 걸까요? 이항복의 관점, 이원익의 관점, 그보다 전에 죽은 유연의 부인의 관점이죠. 죽은 유연의 부인은 당연히 자기 남편이 억울하게 죽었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억울한 이 사정을 글로 쓴 거고, 이 글에는 최종 판결이 난 것처럼 이지가 주범이다. 이지가 채응규를 사주해서 일을 벌였고 그 바람에 내 남편 유연이 억울하게 죽었다. 이런 스토리로 채워져 있는 거예요. 유연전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그걸 읽고 아 그렇구나, 이 이지 나쁜 놈 뭐 이렇게 욕을 했겠죠. 다 욕을 했겠지만 절대로 욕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굴까요? 이지의 아들들이죠. 이지의 아들들이 여러 자료를 모아가지고 그런 게 아닙니다 해서 아버지 구명운동에 나서요.
어, 이항복을 찾아가서 항의도 했다는 겁니다. 그거 잘못 쓰신 겁니다. 실은 그런 게 아니에요. 뭐 그런데 이항복은 이미 쓴 걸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이항복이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아, 내가 유연전이라고 하는 글을 썼는데 이지의 아들들의 말을 듣고 보니 그거 잘못 쓴 것 같네 라고 하는 글을 또 썼다고 하는데 이 글은 지금 남아있지를 않아요. 자, 이지의 아들들은 어, 다니면서 아버지 구명운동을 하고 하다가, 아, 안 되겠다. 어, 아버지가 어, 죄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글로 남겨야겠다 해서 권득기라고 하는 선비를 찾아가서 그런 취지의 글을 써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아마 권득기라고 하는 사람은 이 아들들의 이 호소에 공감을 한 거겠죠. 그래서 이생 송원록이라고 하는 글을 써요. 이생은 뭐냐면 이씨성을 가진 선비라는 뜻이에요. 허씨성 가진 선비를 허생이라고 하잖아요. 허생전처럼 이생은 이씨성을 가진 선비, 누구냐면 이지의 아들 이언용이라는 사람이고, 송원록이라고 하는 것은 원통함을 하소연하는 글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지의 아들이 원통함을 하소연하는 글이라고 하는 제목을 갖고 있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이지가 억울하다. 이거 누명을 쓴 거야. 이런 기록이겠죠. 유연이 억울하게 죽은 건 맞지만, 그건 맞지만 이지가 뭘 한 건 아니다. 이런 방향에서 쓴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누가 범인인가? 당연히 가짜 유유, 채응규가 범인이다. 채응규가 나쁜 사람이고 유연은 억울하고 이지는 범인이 아니다. 무관하다. 이런 관점에서 이 글을 쓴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사건에 접근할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실록에 나와 있는 최소한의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이지가 나빠라고 하는 유연전, 이지는 억울해 하는 이생송원록, 이걸 이제 다양하게 읽으면서 우리의 생각을 정리해야 되는 거겠죠. 꼭 역사적인 사실을 밝히면서 여러 관점의 사료를 읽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우연히도 이천이십일 년에 이 사건을 소재로 한 두 권의 책이 발행이 됩니다. 한 권은 어, 한문학 하시는 분이죠. 강명관 교수의 가짜 남편 만들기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또 하나는 역사학자 권내현 교수의 유유의귀향조선의상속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유연전과 이생송원록의 차이만큼이나 강명관 교수와 권내현 교수의 설명도 달라요. 두 책을 연달아 읽어보시는 것도 참 좋은 방법입니다. 어, 책의 어떤 특성을 조금 말씀드리면 가짜 남편 만들기는 문학작품 같은 느낌이 확 들어요. 조선의 상속은 역사학자가 아주 재밌게 쓴 탄탄한 글입니다. 역사적인 사실이 아주 철저하게 고증이 되어 있는 글이에요. 뭐 취향껏 어떤 걸 먼저 읽을지 선택을 하시죠. 두 권 다 읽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등장인물부터 보겠습니다. 주인공은 유유, 유연 형제입니다. 아버지는 유예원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대구에 살고 있는 양반이에요. 유예원은 현감을 지낸 사람입니다. 어, 뭐 현감밖에 못 지내서 하지만 조선시대 현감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어, 그리고 이 집안의 그 선대를 보면 더 대단해요. 어, 유예원의 할아버지, 그러니까 유유, 유연 주인공 형제의 증조 할아버지는 승지를 지냈고 할아버지는 사간원의 사간을 지냅니다. 승지, 사간, 현감 이런 관직을 대대로 했다고 하는 것은 절대로 이 집안이 만만한 집안이 아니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유예원에게는 사남 삼녀가 있었어요. 그리고 아들이 넷, 딸이 셋이 있었는데 네 아들 가운데 첫째가 유치, 둘째가 유유, 셋째가 유연, 넷째가 유사입니다. 이 가운데 첫째와 넷째, 유치와 유사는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세상을 떠나요. 그래서 형제 중에 둘이 남아 있습니다. 유유는 천오백이십육 년생, 유연은 천오백삼십팔 년생. 형제라고 하지만 나이 차이가 열두 살이나 납니다. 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두 형제가 남아 있었다. 딸은 셋이 있었는데 첫째 딸은 천오백이십사 년생입니다. 그러니까 유유보다 두 살이 많은데 결혼을 했어요. 결혼한 상대가 바로 실록에 나왔던 이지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지는 종친이라고 했죠. 누구냐면 세종의 현손이에요. 그러니까 고조 할아버지가 세종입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천민이어서 이럴 경우에는 얼자라고 하죠. 종친이지만 얼자예요. 자, 이 이지와 유예원의 첫째 딸 사이에서 아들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아들 하나가 있고 없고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아들 하나가 있었다. 기억해 두시고요.
둘째 딸과 셋째 딸도 모두 출가를 해서 사위가 하나, 둘, 세 명이 있었습니다. 아, 여기서 이지에 대한 설명 하나를 더 해야 되겠군요. 이지 이름을 한자로 이렇게 쓰는데요. 이 지자가 복이라는 뜻인데 제라고도 읽히고 지라고도 읽히고 시라고도 읽혀요. 그래서 어디에서는 이 제라고 하고 어디에서는 이 지라고 하는데 어 제가 오늘 그 이야기할 때는 이 지로 통일을 하겠습니다. 사실은 어떤 게 맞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 소리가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 제 설명의 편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이 제로 어디서 한번 해봤더니 이제는 이라는 말이 계속 나오게 돼요. 이제는이 이제가 주어 동사인지 이제는 지금은이라는 뜻인지 이게 막 혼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편의상 이 지로 통일을 하겠습니다. 자, 주인공 유유, 유연 형제도 모두 결혼을 했어요. 유유의 부인은 백씨, 유연의 부인은 이씨입니다. 그리고 이 집안 사람이 아닌데 아주 중요한 주인공 하나가 등장하죠. 채응규라는 사람입니다. 가짜 유유. 그리고 채응규의 첩이 있었죠. 춘수. 그리고 역시 중요합니다. 채응규와 춘수 사이에 채정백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춘수가 첩이니까 정백이는 서자죠. 자, 어쨌거나 이 사람들이 지금부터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